낙타가 잿더미를 뒤적이게 된 이야기. 글 벗드갈 김수빈, 그림 김형자, 오디오 유경림, 김정훈, 정희진. 옛날 옛적에 하느님이 12개의 띠 이름을 무엇으로 정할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 내가 세상을 위해 만들어낸 멋진 동물들의 이름을 붙이면 되겠구나. 소, 호랑이, 토끼, 용, 뱀, 말, 양, 원숭이, 닭, 개, 돼지.
하느님은 띠 이름을 11개까지는 순조롭게 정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12번째가 되자 다시 고민에 빠졌어요. 12번째는 마지막이자 동시에 다시 시작되는 띠라 총명한 동물로 신중하게 정해야 했거든요.
마지막 12번째는 정말 고민이 되는군.
이때 어디선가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왔어요.
저요, 저요! 제 이름을 12번째 띠로 정해주세요. 제발요.
아니에요. 저를 12번째 띠로 선택해주세요.
낙타와 쥐가 서로 하겠다고 다투었어요.
어림없는 소리. 내가 쥐보다 훨씬 크고 멋지니 12번째 동물이 되는 것이 맞지.
라고 낙타가 말하자
무슨 소리야. 몸집은 작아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다고.
라고 쥐가 말했어요. 그러자 낙타는
그럼 내일 아침 가장 먼저 떠오르는 해님을 보는 동물이 12번째 띠가 되는 거로 하자. 어때?
라고 말하였어요. 쥐는 기꺼이 라고 답했어요.
그래, 좋아.
쥐와 함께 해가 뜨길 기다리던 낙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내가 훨씬 키가 크니까 쥐만 가로막고 서 있으면 해님은 내가 먼저 볼 수 있을 거야. <laughs>
밤이 깊어지자 어둠이 무서워 쥐는 꾀를 냈습니다.
낙타야, 나는 밤이 너무 무서워. 잠시 너의 등 위에 올라가 있으면 안 될까?
이 말을 들은 낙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어차피 내 머리가 등보다 더 높이 있으니까 괜찮겠지?
그래서 낙타는
그래, 좋아. 내 등 위로 올라와.
라고 말하였고 쥐는 기뻐하며
고마워, 낙타야.
하고 얼른 낙타의 등 위로 올라탔어요. 얼마 지나 새벽이 오고 해가 뜨자 낙타보다 먼저 햇님을 본 쥐가 소리쳤어요.
만세! 내가 햇님을 먼저 봤어.
낙타는 분해하며
작다고 무시했는데 나보다 해님을 먼저 보다니 얄미운 녀석. 가만두지 않겠어.
쥐는 잽싸게 도망치며 낙타에게 소리쳤어요.
쥐 살려요! 쥐 살려!
도망가는 쥐를 쫓아가며 낙타가 말했어요.
너 거기 안 서? 잡히기만 해.
쥐가 재빠르게 잿더미 속으로 숨어버리자 낙타는 화가 나서 말했어요.
어디로 숨은 거야? 너를 꼭 잡고 말겠어.
낙타는 꼭꼭 숨어버린 쥐를 찾기 위해 잿더미를 뒤적였지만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12띠에 속하는 동물들의 모습이 낙타의 몸에 골고루 생겨나게 되었답니다. 어디 한번 살펴볼까요? 낙타의 귀는 쥐를 닮았고, 낙타의 배는 소를 닮았고, 낙타의 발바닥은 호랑이를 닮았고, 낙타의 코는 토끼를 닮았고, 낙타의 몸매는 구불구불 용을 닮았고, 낙타의 눈은 뱀을 닮았고, 낙타의 말기는 말을 닮았고, 낙타의 모피는 양을 닮았고, 낙타의 혹은 원숭이를 닮았고, 낙타의 털은 닭을 닮았고, 낙타의 허벅지는 개를 닮았고, 낙타의 꼬리는 돼지를 닮았죠. 이렇게 낙타에게는 12띠 동물의 모습을 모두 볼 수 있답니다. 여러분은 무슨 띠인가요? 무슨 띠이든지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띠나 생김새와는 상관없이 모두 귀한 생명체, 소중한 존재랍니다.